거의 끝까지 갔어?
송아지 가격이 너무 비쌌어.
얼마야? 얼마까지 갔어?
송아지 가격 진짜 비쌀 때는 평균 그냥 평균가 막 한 450도 했었고 400, 4, 400
평균 가격이? 그럼 비싼 거는 더 비쌌겠네?
더 비싼 것도 있지. 그 정도 가격이면은 내가 마진을 남기려면 1,000만 원 이상 소를 만들어야지 무조건. 소 키울래?
저기다가 한 마리만 실어주면 안 되냐? 우리 집에서 조금 키우게.
한 마리로?
인삼밭도 좀 갈기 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laughs> 트랙터가 있는데?
소 저거 그러면 팔 때는 어딜로 가는 거야?
어. 소는 이제 지역에 공판장들이 몇 개 있는데 우리는 음성 공판장으로 내.
올해 소 가격이 어때? 올해 근데 소값이랑 송아지 가격이 엄청 좋다고 하잖아.
점점 떨어지고 있어.
거의 끝까지 갔어?
송아지 가격이 너무 비쌌어.
얼마야? 얼마까지 갔어?
송아지 가격 진짜 비쌀 때는 평균 그냥 송아지는 이제 경매를 해. 송아지를 사러 오신 분들이 처음에 경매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싹 봐. 전체적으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어,
근데 그게 최소 입찰가가 정해져 있어. 그 내정가가.
어,
그 소를 보고 소 상태를 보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소를 있으면 미리 적어놔.
음, 음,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스크린에 나와. 몇 번 소 이제 경매 시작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최소 가격 얼마다.
어, 아,
그래서 동시에 눌러 가격을. 만약에 300만 원짜리 소인데 내가 저 소를 정말 사고 싶어.
어,
근데 사람들이 내가 사고 싶은 건 다른 사람들도 사고 싶어 할 거야. 좋은 소니까.
어, 어,
그러면은 만약에 300만 원짜리 소인데 내가 다들 이제 소 사는 사람한테는 그 리모컨 같은 걸 줘.
어, 어,
그거로 이제 시작하면은 카운트 세고 그때 내가 원하는 가격을 써.
어,
그 입찰하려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높은 가격이 낙찰이 되는 거야, 바로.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사는 거고, 송아지 가격이 올해 되게 좋았었어.
어.
비쌀 때는 평균가 막 한 450도 했었고 400, 4, 400
평균 가격이? 그럼 비싼 거는 더 비쌌겠네?
더 비싼 것도 있지. 막 500만 원짜리도 있고.
500만 원 넘는 거, 송아지 가격이?
송아지 가격이
<laughs> 금송아지네? 근데 송아지라는 기준이 얼마까지가 송아지야?
그랬었고.
몇, 어,
태어나서 한 6, 7개월, 7, 8개월 이제 우시장에 나오는 송아지들은 한 6, 그 정도치.
6, 7, 아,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그럼 일반 저런 거는 비우고 막 진짜 삐다게 키워가지고 너희 몇 킬로까지 팔아봤어 혹시?
좋게 키우면은 이제 1,000만 원도 넘을 수 있지.
어. 근데 그렇게 받기가 어려워? 1,000만 원 넘는 소를 키우기가?
쉬운 건 아니야.
쉬운 건 아니야?
어, 종종 나와.
너희는 어때? 아, 종종 나오고.
어.
그러면 뭐 평균 그래도 뭐 한 8, 900 이 정도는 나오겠네.
우리 집은 평균적으로 그 정도 나올 거야.
저렇게 큰 소 한 마리 팔면.
어. 그런 거는 이제 도축장으로 가. 도축장도 그것도 경매 시스템이야. 근데 이제 거기서는 이미 다 도축이 된 상태의 소를 그 고기를 보고 경매를 해.
어.
거기는.
아, 도축은 아예 다 잘라놓고 그 소를 본다.
음, 음, 음. 소 그 단면이라든지 마블링이라든지
아, 도축장에선 그렇게 판매가 되는 거고, 혹시 요새 송아지 가격 이건 얼마 정도 하는 거야?
그렇게 경매를 해. 한 350만 원까지 아직은 하는 것 같던데.
아, 그래도 350 정도?
평균.
근데 이 정도도 비싼 거야? 아니면 평균적인 가격이야? 아, 어.
우린 송아지를 안 사다 보니까 아예 신경을 안 써. 그 송아지 가격이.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으니까 송아지를 우리는
그냥 아예 나와가지고 너희는 비육만 해서 이제 출하를 하니까.
그냥 쭉 키우니까. 그렇지. 근데 비싼 것 같아. 만약에 500만 원짜리 송아지를 사면 그 소를 키워서
2년은 키워야 될 거 아니야 또.
2년은 키워야지.
그치?
2년 가까이는 키워야지.
사료값도 또, 어,
사료값도 들고. 그럼 그 정도 가격이면은 내가 마진을 남기려면 1,000만 원 이상 소를 만들어야지 무조건.
그러니까. 근데 그 만들기 힘들다는 거 아니야.
그래야 마진이 좀 남지. 근데 그만큼 좋은 소니까 그 가격에 만들 수 있으니까 그 가격에 샀겠지. 그런 거.
아니 올해 송아지랑 소 가격이 너무 좋다고 너도 나도
맞아, 올해 좋았던 것 같아.
축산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길래 거기다가 한 마리만 실어주면 안 되냐?
소 키울래?
우리 집에서 조금 키우게.
한 마리로?
인삼밭도 좀 갈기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laughs> 트랙터가 있는데?
튼실한 놈으로. 어?
쟤네도 다 젖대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 지금.
네, 아무쪼록 오늘은 이렇게 친구 축사 와가지고 송아지 가격이랑 소 가격도 한번 알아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송아지 가격은 올해 비싼 거는 450만원 정도 평균 가격이 같고 비싼 건 500만원도 넘게 갔다고 하네요. 진짜 비싸네. 내 몸값보다 비싼 것 같은데? 큰일이네 이거. <laughs> 먹자. 오! 야, 혓바닥 많이 내민다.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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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먹을래? 너지? 잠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